안녕하세요. 척포낚시 대표 이태입니다. 볼락루어를 요즘 인원이 많아지는 이유가, 첫째는 접근성이 용이하고, 둘째는 채비가 비용이 적게 들고, 셋째는 남녀노소 누구나 가볍게 할 수 있는 낚시입니다. 차의 트렁크에 낚싯대 이었다가 지나가는 방파제 한번 던져보다가 아무면 그만이고 집에 가면 되고, 그래서 볼락루어 인원이 점차점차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먼저 사장님, 그러면은 웜은 크게 어떤 종류로 나뉘어집니까?
볼락웜은 보면 첫 번째로 스트레이트 계열의 웜이 있고, 스트레이트 계열의 웜이 있고, 두 번째로 보면 피시 타입의 웜들이 있고, 피시 타입이, 뭐 리얼 피시 타입의 이런 웜이 있고, 셋째로 보면 슈림프 해가지고 새우 모양의 웜이 있습니다. 웜은 각 포장마다 인치가 이렇게 1.5인치, 뭐 이렇게 2인치, 1.8인치 이렇게 웜 길이는 각 포장마다 표기가 돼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 curly worm 해가지고 저 반대편에 있는데, curly worm 해가지고 굼벵이 타입의 납 모양 된 curly worm 그런 놈도 있고, 요즘은 자체적으로 회사들마다 개발하는 웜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 종류의 웜인데 간단히 기본적인 것만 설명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일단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 하나인데, 사장님께서는 거의 매일같이 출조를 나가시잖아요. 요즘 특히 이거 잘못 킨다 생각이 드는 웜이 있는가요?
지금은 주로 초반 시즌은 스트레이트 계열의 웜 많이 쓰는데, 이렇게 일자로 쫙 된 거, 일자로 된 웜들을 많이 쓰는데, 시기적으로 이철 되면은 초반 시즌에는 스트레이트 웜들이 나고, 스트레이트 웜들 중에 어떻게 파장을 많이 일으키고 진동을 많이 일으키느냐, 그거는 그날 그날 상황에 따라서 판단해야 되는데, 아예 뭐 웜에 대해서 상식이 없고 막 나는 잘 모르겠다 싶은 사람들은 솔직히 깨놔놓고 이런 baby sardine 내가지고 스트레이트 계열을 이제 단지 한 가지 흠이 냄새가 좀 고약하다고는 그거 말고는 웜이 좀 최고로 낫고, 그 다음 웜들 선택할 적에 보면 웜들 자체 내에서 모양 자체 내에서 보면 여기 보면은 파장이나 진동 이렇게 해서 각 모양별로 특색 있게 다 회사마다 특색 있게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면 뭐 붕아리가 이리 달리가 있고, 이 시기가 지나고 나면은 이제 보통 봄철 이때 되면은 피시 계열의 웜이, 웜, 그 다음에 슈림프 계열의 웜을, 새우 모양의 웜을 많이 쓰는 게, 산란이 끝나고 나면은 보통 이 3월달 이때 되면은 망상어 새끼들이 많이 나오고요. 저기 보면 볼락이가 제일 좋아하는 먹잇감이 망상어 새끼, 고기 형태들의 그걸 잡아먹으니까 피시 웜 계열에 쓰는 게 조금 유리할 겁니다.
그렇다면 웜의 컬러 또한 굉장히 다양한데 컬러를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인가요? 사장님 노하우를 알려주세요.
컬러를 처음 컬러를 선택할 적에는 지금 기본적으로 첫 컬러는 이런 흰색 계열의 투명 흰색 계열의 보통 이런 투명 흰색 이런 계열의 웜을 첫 번째로 쓰고요. 물이 맑다든지 그날 봐서 돌이 막 비치고 물이 맑고 이랬잖아요. 이런 흰색 계열은 형광 계열의 웜을 쓰는데, 반대로 물이 어둡고 좀 탁하다 이럴 때는 저는 웜을 좀 더 어둡게, 이런 푸른색 계열, 그 다음에 이런 보라 계열, 안 그러면 지금 빨강이라든지 이런 게 약간 물이 탁할 때는 원색 계열의 웜을 많이 씁니다. 웜은 선택도 보면은 보통 저기 뭐 민물 쪽에 배스하는 분들은 주로 많이 알고 있는데, 뒤에 백그라운드 배경을 보라 그러죠. 배경 색깔이 만일에 파란색이면 파란색 웜을 쓰고 빨간색이면 빨간색을 웜을 쓰는 이유가, 밑에 먹잇감이 베이트 피시들이 그 배경 색깔의 보호색을 띠기 때문에 그쪽 계열의 웜을 써주는 게 조금 유리하고, 주로 뭐 욕지권에는 파란 쪽, 뭐 청사 이런 쪽을 가면 뭐 파란 쪽, 매물도 거는 빨간 쪽, 이런 쪽, 갈도는 약간 노란 쪽 계열, 그쪽 계열의 웜을 쓰는 게 기초적으로 통영 지역에서는 기초적으로 선택을 하시고, 근데 처음 선택할 적에 물이 맑으면은 빨간색을 갖다가 어두우면은 어두운 컬러로 가고, 기본적으로 제가 지금 이거 웜 컬러를 선택하는 거는 그날 그날 따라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조금의 노하우입니다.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게 정답은 아닙니다. 제가 쓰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지그헤드 파트로 넘어가서 사장님, 지그헤드도 마찬가지로 종류가 엄청 많은데 무게라든지 바늘의 크기가 너무 다양한데 포인트 여건과 상황에 따라서 어떤 바늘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사장님 생각을 알려주세요.
포인트는 맨날 제가 매일 가도 매일 물때가 다르기 때문에 지그헤드 그람수를 딱 한 가지 찍어서 이야기할 수 없는 게, 기본적으로 최고로 많이 중요한 게 2g 정도를 맥시 그걸 보면 됩니다. 테스트 그만 기본적인 스타트 출발은 2g입니다. 그날 상황에 따라서 조류가 안 가면은, 조류가 잘 가면은 5g까지도 쓰고, 조류가 안 가면은 0.5g, 0.7g도 쓰는데, 지그헤드는 가급적이면은 여러 종류의 지그헤드보다 그람수가 1g, 0.5g부터 5g까지 비치를 가지고 다니는 게 좀 유리합니다. 뭐 딱 지그 하나만 가져가고 만약의 경우 물이 세다든지 안 그러면 만약에 물이 약하다든지 이럴 적에 자기 지그헤드 한 개만 가지고 해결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급적이면 뭐 지그헤드는 여러 종류의 지그헤드를 가지고 그람수별로 가지고 다니시는 게 낫고요. 지금 뭐 가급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지금 고기가 지금 좀 입질이 예민하고 좀 그거 합니다. 숏 바이트가 좀 많이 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보면은 지그헤드 보면 그람수 다음에 보면 포기가 샵 몇 번 포기가 되어 있습니다. 예. 샵이 높으면 높을수록 바늘 폭이 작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샵이 높은 쪽으로 바늘 폭이 작은 8번, 10번 이런 바늘을 쓰는 게 좋고요. 한 가지 더 지금 촬영하는 이 시점에서 제가 쓰고 있는 지그헤드는 사실은 지금 컬티바사의 탄환이라고 이 지그헤드를 씁니다. 왜 제가 이 지그헤드를 쓰는가 하면 지그헤드가 바늘 폭이 작고 바늘 두께가 얇습니다. 그래서 흡입력이 이물감 없이 흡입력이 좋기 때문에 지금 개인적으로 지금은 이 바늘을 쓰고 있습니다.
사장님, 지그헤드의 헤드 부분의 소재 또한 몇 가지로 나누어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소재마다 가지고 있는 특성 좀 알려주세요.
첫 번째로 텅스텐 지그헤드는 납보다 비중이 높습니다. 비중이 높기 때문에 착소음도 덜 나고 비거리도 많이 나고 그리고 납보다 빨리 가라앉습니다. 두 번째로 아연 지그헤드 해가지고 좀 천천히 가라앉게끔 만들어놓은 지그헤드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보면 일반적으로 납으로 된 이런 지그헤드, 납으로 코팅 입힌 지그헤드가 있고, 다음으로 보면은 또 각 회사별로 이렇게 slow 지그헤드 해가지고 좀 천천히 가라앉게끔 돼가지고, 그 다음에 보면은 twitch 지그헤드 해가지고 꼬리가 달락달락 들게끔 돼가 있는 자동적으로 retrieve 하면, 세 번째로 뭐 보면은 뭐 빨리 깔아앉는 지그헤드, 그 다음에 보면은 제로 헤드 이런 종류의 지그헤드는 어떤 지그헤드가 잘 문다, 이 지그헤드가 잘 문다, 저 지그헤드가 잘 문다 그런 거는 없습니다. 보통 자기가 좋아하는 거, 루어는 그렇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칼라, 좋아하는 걸 쓰면 됩니다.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걸 쓰면 확신이 있기 때문에, 루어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좀 더 한데, 일단 루어 종류는 자기가 좋아하는 칼라는 자기가 좋아하는 무게, 그거부터 쓰면 됩니다.
그리고 사장님, 볼락루어 하면 또 빠질 수 없는 물건이 있죠. 통상적으로는 메바트로볼 또는 캐스팅볼이라고들 많이 부르는데, 근데 이거 꼭 써야 되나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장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메바볼은 볼락루어 보면 지그헤드 리그가 있고 메바볼 리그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다 끝까지 메바볼도 끝까지 가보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합니다. 포인트 여건상 메바볼을 쓸 자리가 있습니다. 낮은 여밭에 뭐 포인트가 멀리 형성되어 있을 때는 메바볼을 써가지고 장타를 날릴 수 있고, 싱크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직백이라든지 조류가 셀 적에 5g 가지고도 해결 안 되는 부분은 싱크를 따라가지고 싱크 5g이나 가지고 10g, 20g을 해가지고 일단 바닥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그때도 싱크도 달아보고. 방금 제가 지금 영상을 찾는데 저희 직원이 손님들이 많이 하는 질문을 약간 출세해갖고 묻고 답하고 하는 식으로 했는데, 지금 이 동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한 점이 있다 싶으면 다시 밑에 댓글을 좀 남겨주시면 제가 몇 가지 추스려 가지고 참조를 해가지고 보편적인 질문을 제가 답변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영상을 하나 찍을 텐데 내일은 바닷가 가는 영상을 다시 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